나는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지 못했었다. 술을 좋아하는 아빠와 함께 살다 보니 엄마 아빠가 매번 다투는 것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이었다. 그런 모습이 보기 싫어서 나는 어릴 때부터 결혼하게 되면 꼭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줄 수 있는 남자와 결혼할 거라고 다짐했다. 그렇게 만난 남자가 지금의 남편이었다. 남편은 체질이 안 맞아서 술도 좋아하지 않았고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서인지 성격 또한 온순했다. 아이가 태어나서부터는 남편이 자신도 어릴 때 여행을 많이 다녔다며 이전보다 더 많이 돌아다니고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행복한 나날만 이어질 줄 알았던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하나 있는 시누이가 아이를 가지게 되었지만 아이 아빠가 되는 남자가 결혼할 생각이 없다는 것이었다. 아이가 있는데도 결혼을 안 하겠대?
그래서 엄마도 걱정이 많은가 봐.
당연히 걱정되시겠지. 단순히 연애만 하다가 헤어진 것도 아니고 아이까지 있는데 결혼을 안 하겠다니. 그 남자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까지 했대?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나도 모르지. 에휴.
이때까지만 해도 안타깝기는 하지만 나와 크게 연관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었다. 하지만 신우가 아이를 선택하게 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다. 시어머니가 모두를 위해서 나보고 육아를 전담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기 때문이었다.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남편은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듯이 나와 상의도 하지 않고 그렇게 하겠다고 해버렸다. 그리고 그날 결혼하고 나서 남편과 처음으로 다투게 되었다. 그걸 왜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해?
그럼 어떻게 해? 현정이 보고 애를 키우라고 그래? 키우라고 하면은 키울 수 있겠지만은 현정이 걔는 어떡할 건데? 평생 저렇게 아이랑 살라고 할 거야?
선택을 했으면 그 정도는 각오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각오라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자기는 현정이 혼자서 사고 쳤으니까 현정이 혼자서 모든 걸 떠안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 말은 그 뜻이 아니라.
자기 보고 평생 돌보라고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거 하나 도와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
하지만
나도 자기한테 이러는 거 미안한데 지금 당장은 이 방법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 좀 해줘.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잖아.
다른 방법이 뭐가 있는데 이 방법보다 좋은 게 있어?
그건 아니지만
그러면 자기도 도와준다고 생각해줘.
결국 신우의 아이는 내가 돌보기로 결정됐다. 착잡한 마음이 들기는 했지만 아이가 귀엽기도 했고 아이가 무슨 죄가 있을까 싶어서 기쁜 마음으로 돌봤지만 나중에 아이를 데리고 가겠다는 시누이는 이 년 뒤에 아이만 놓고 결혼을 해버렸다. 그러다 보니 신우한테 아이가 있다는 것을 숨겨야만 했었고 그로 인한 문제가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그중 제일 심한 건 차별이었다. 아무래도 자기 친자식이 보고 싶다 보니 신우는 결혼 후에도 우리 집을 자주 찾아왔었는데 찾아오기만 하면 자기 자식만 이뻐하고 챙겨주다 보니 정작 내 자식이 차별당한다고 느끼기 시작한 거였다. 그래서 몇 번을 신우한테 이야기했지만 신우도 알면서도 그게 잘 안 된다고만 했다.
언니도 알겠지만 제가 승아한테 미안한 게 워낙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그 마음이야 모르는 거 아니지만 나중에 아이들 컸을 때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그때 가서도 그러면 애들도 눈치를 챌 건데 그래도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걱정이에요. 지금도 이렇게 보고 싶은데 나중에는 못한다는 게 마음 아프네요.
그럼 지금이라도 솔직히 얘기해보는 건 어때요?
어떤 걸요?
심혜부한테 얘기해서 승아 데리고 가는 거요.
언니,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도 이제 와서 승아 보내는 게 마음 편한 건 아니에요. 단지 지금 아니면 나중에는 말할 기회도 없을 테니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라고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데리고 갈 수 있었으면 진즉에 제가 데리고 갔죠. 하지만 그게 안 되니까 못 데리고 간 거잖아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그걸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뻔하지 않아요?
그러면 제발 조심 좀 해주세요. 승아도 그렇지만 승준이도 힘들어해서 그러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신우 때문에 나도 두 손 두 발 들고 포기를 해버렸다. 하지만 포기를 했다고 끝나는 것은 아니었다. 시간이 흐르자 아이들도 크기 시작했고 유독 신우의 아이가 신우만 닮아가다 보니 아이들 역시 조금씩은 눈치를 채는 것 같았다. 오죽했으면 신우의 아이가 자꾸 나한테 내가 친엄마가 맞냐고 물어볼 정도였다. 그때마다 진땀이 나긴 했지만 어찌어찌해서 넘어갈 수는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신우의 남편이 바람을 피우게 되면서 신우가 이혼을 하게 되었다. 심해부 쪽이 문제가 있었는지 결혼 생활하는 동안 아이가 생기지는 않았지만 문제는 신우가 뒤늦게 아이를 데리고 가고 싶다고 하는 것이었다. 이제 와서 그러시면 어떡해요?
제 자식이니까 제가 데리고 가겠다는 건데 왜 그러세요?
그거야 알지만 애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이제 와서 승아한테 고모가 엄마야 라고 하면 좋아하겠어요?
알아요, 저도. 하지만 지금이라도 노력하면 되겠죠.
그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책임을 지겠다고요.
이제 와서 마음을 돌린 시누이가 이해되지 않았다. 벌써 아이들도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바뀌었다고 하면 놀랄까봐 걱정이 되었다. 이혼 때문에 상심이 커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시어머니한테도 따로 연락도 해보았지만 시어머니는 시누이가 하고 싶은 대로 놔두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다고만 했다. 결국 시댁 가족들은 시누의 아이한테 모든 사실을 말하게 돼버렸는데 아이는 눈치는 어느 정도 챘었지만 막상 진실의 상자를 열게 되자 아이가 많이 울기 시작했다. 심지어 신우한테 가지 않겠다고 떼까지 쓰는 바람에 어르고 달래서 신우 집으로 보내긴 했지만 마음이 아팠다. 그런데 정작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남편은 나에게 정을 떼주는 게 좋겠다고만 했다. 지금 나보고 승아한테 정 떼라고 하라는 거야?
그래야 승아한테도 현정이한테도 좋을 거 아니야?
왜 그렇게 냉정해? 나까지 정 뗀다고 매몰차게 굴면 승아가 어떻겠어?
어쩔 수 없잖아.
자꾸 어쩔 수 없다는 말만 하지 마. 승아 데리고 올 때부터 어쩔 수 없다고 하더니 이제는 보낼 때도 어쩔 수 없다고 이러는 거야?
왜 그래? 자기도 처음엔 승아 온다고 싫어했잖아. 이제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됐는데 그럼 된 거 아니야?
그건 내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고 지금은 기른정이 있으니까 다르잖아.
아무리 기른정이 있어도 현정이가 승아 엄마잖아. 엄마가 보고 싶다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제 와서 이러는 게 엄마야?
뭐?
아무리 자기 자식이 소중하고 동생이 소중해도 이러는 거 아니야. 자기도 그동안 승아 돌봐온 시간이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
나도 마음은 아파. 근데 방법이 없으니까 이러는 거지.
그럼 말해봐. 승아 보내면 누구한테 좋은 거야?
어?
애가 마음 아파도 신경 안 쓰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러는 거냐고.
나한테 이러지 말고 현정이한테 얘기를 해. 내가 언제 이러고 싶어서 이랬어? 현정이가 원해서 그런 거잖아.
이제 와서 발 빼는 척 하지 마. 자기도 생각이 있었으면 아무리 아가씨가 데리고 가고 싶다고 해도 자기 선에서 어떻게든 막았어야 했어.
그래, 내가 미안해. 내가 아주 나쁜 놈이야.
이제 와서 애는 벌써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에휴.
뒤늦게 후회되는 마음에 다시 아이를 데리고 오고 싶었지만 남편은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 시어머니 역시 나에게 정 때문에 힘들겠지만 잠시 참으면 모든 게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게 될 거라며 참으라고만 했다. 하지만 나는 참을 수가 없었다. 지금 떨어져 있는 순간에도 아이가 나를 많이 원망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신우도 아이가 나를 찾으며 우는 모습 때문인지 연락은 하게 해주었는데 아이 목소리를 듣게 되자 더 빨리 찾고만 싶었다. 그러나 이런 내 모습이 시어머니 눈에는 마음에 안 들었는지 남편과 마찬가지로 나보고 조용히 있으라고만 하셨다.
힘들다고 너까지 그러면 승아만 더 힘들어지는 거야.
하지만 어머님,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요.
뭐가 아니니? 이제 다시 원상태로 돌리겠다는 건데 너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니?
그렇게 하시고 싶었으면 처음부터 승아한테 숨겼으면 안 됐잖아요.
다 아이를 위해서 그랬던 거야.
그럼 이것도 아이를 위해서인가요?
지금은 전부 다를 위해서지.
뭐라고요?
애도 친엄마가 키워야 더 안정감을 찾는 거야. 그러니 너는 당분간 승아하고 연락도 하지 말고 만나지도 마.
어머님.
모두를 위한 거니까.
너도 그렇게 알고 있어.
모든 시댁 식구들이 반대하다 보니 더 이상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나 역시 내 아이를 키워야 했기 때문에 더욱 강경하게 나갈 수는 없었기 때문이었다. 마음은 아팠지만 부디 신우의 아이가 잘 자라기만을 빌었다. 하지만 나의 바램과는 다르게 아이는 잘 자라지는 못한 것 같았다. 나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신우에 대한 배신감 때문인지 신우의 아이는 이후로 누구의 말도 안 믿었고 나이를 먹을수록 사고만 치는 그런 아이가 돼버렸다. 시댁 식구들은 아이가 나중에 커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했을 때 나 혼자만 아이를 걱정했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아이가 나와 이야기 자체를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었다. 이젠 곧 있으면 아이들이 전부 다 어른이 될 텐데 그때 가서는 또 어떤 시련이 올지 그것부터 걱정이 된다. 나는 어릴 때 상처를 숨기고 싶어서 그게 꿈이 되었는데 나의 아이는 아니지만 그 아이 역시 대물림을 해준 것만 같아서 미안할 뿐이다.